만들어진 신 종교로부터의 도피입니다. 모든 마을에는 횃불이 있다. 바로 교사다. 그리고 그 횃불을 끄는 사람이 있다. 성직자가 바로 그렇다. 빅토르 위고. 모르타라의 일화. 십구 세기 이탈리아에 있었던 한 사건. 천팔백오십팔 년 볼로냐에서 유대인 부모와 함께 살던 여섯 살짜리 에드가르도 모르타라가 종교재판소의 명령을 받은 교황청 경찰에게 합법적으로 강탈당했다. 모르타라는 흐느끼는 어머니와 망연자실한 아버지에게서 강제로 격리되어 로마의 교리 문답생이 되었고 그 뒤로 로마 카톨릭 교도로 성장했다. 안나 모리시라는 문맹의 카톨릭 소녀가 그를 돌본 적이 있었다. 그녀는 당시 열네 살이었다. 부모가 아기가 아프자 그녀는 아기가 죽을까봐 전전긍긍했다. 세례를 못 받고 죽은 아이는 영원히 지옥에서 고통을 받는다는 믿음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며 자란 그녀는 이웃의 가톨릭 교도에게 세례를 하는 법을 물어보았다. 집으로 돌아온 그녀는 양동이에 담긴 물을 조금 모르타라의 머리에 끼얹으면서 말했다. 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세례를 하노라. 그것이 다였다. 그 순간부터 모르타라는 법적으로 기독교인이었다. 몇 년 뒤 우연히 그 이야기를 들은 종교재판소의 사제들은 즉시 단호한 행동을 취했다. 가톨릭 교회는 누구라도 아무에게나 세례를 할 수 있도록 허용했다. 지금도 그렇다. 반드시 세제가, 사제가 세례를 할 필요는 없다. 아이나 부모나 다른 누군가가 세례에 동의할 필요도 없다. 서명할 필요도 없다. 공식 참관인도 필요 없다. 오로지 물, 몇 마디의 말, 무력한 아기, 미신과 교리 문답에 세뇌된 부모만 있으면 된다. 왜 교황령에 사는 유대인들은 위험을 무릅쓰고서 가톨릭 하인들을 고용한 것일까? 왜 그들은 예방 차원에서 유대인 하인을 고용하지 않았을까? 답은 판단력과는 아무 관계가 없으며 전적으로 종교와 관계가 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일하는 것을 금지하지 않는 종교를 지닌 하인이 필요했던 것이다. 유대인 하인이라면 아이에게 세례를 주어 영적인 고아로 만들지 않았을 것이다. 하지만 그녀는 토요일이면 난로에 불을 붙일 수도 집안을 청소할 수도 있다. 당시 하인을 고용할 여유가 있던 볼로냐의 유대인 집안들이 가톨릭 하인을 고용한 이유가 바로 그 때문이었다. 이탈리아 종교재판소와 그들이 아이들을 대하는 태도는 종교적인 정신과 종교적이기 때문에 빚어지는 악덕들에 관해 특히 많은 것을 상정한, 상징한다. 첫째, 첫째는 물을 뿌리고 짧은 주문을 외우는 것으로 아이의 인생이 완전히 바뀔 수 있다고 보는 종교적인 정신의 놀라운 사고방식이다. 부모의 동의보다 아이 자신의 동의보다, 아이의 행복과 심리적 안정, 안녕보다, 상식과 감정이 중요하다고 여기는 모든 것보다 그것이 우선한다고 보는 사고방식만 말이다. 둘째는 사제, 추기경, 교황이 가여운 모르타라에게 자신들이 어떤 끔찍한 일을 저지르고 있는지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다. 이해하지 못한 것 같다는 점이다. 다른 면에서는 분별력이 있지만 그들은 그를 부모로부터 떼어내 기독교로 키우는 것이 그에게 좋은 일을 하는 것이라고 진심으로 믿었다. 그들은 보호 의무를 느꼈다. 미국의 한 가톨릭 신문은 기독교 정부가 기독교 아이가 유대인 손에 양육되도록 방치한다는 것은 생각도 못할 일이라고 주장, 주장하고 종교의 자유원칙을 동원하여 모르타라 사건에서 교황이 취한 입장을 옹호했다. 아이가 유대인이 되라고 의무적인 강요를 받지 않고 기독교인이 될 자유, 불신과 편, 편협한 신앙이라는 모든 지독한 광신에 맞서 정부의 보호를 받을 권리는 세계가 오, 오랜 세월 목격해온 가장 원대한 도덕이다. 참 기가 막히구만. 모든 단서들은 교황을 비롯하여 가톨릭 변증론자들이 자신들이 옳은 일을 하고 있다고 진심으로 믿었음을 보여준다. 도덕적으로 절대적으로 옳으며 아이의 목, 아이의 복지를 위해 옳은 일을 한다고 말이다. 그런 것이 바로 판단력을 왜곡시키고 통상적인 인간의 예의를 곡해하는 종교의 힘이다. 셋째는 종교인들이 증거도 없이 자신들이 태어날 때 지닌 신앙이 참된 신앙이며 증거도 없이 다른 모든 신앙은 정도를 벗어났거나 전적으로 틀렸다고 생각하는 뻔뻔함이다. 모르타라 가족이 사제들의 간청을 받아들여서 스스로 세례를 받겠다고 동의만 했다면 아이를 즉시 돌려받을 수 있었다는 말을 해두자. 이 자리에서 해두자. 아이는 물과 의미 없는 말 몇 마디 때문에 강탈당했다. 종교에 세뇌되어 그렇게 얼빠진 생각을 하는 정신은 같은 일을 한 차례 더 하면 상황이 원상복구된다는 생각은 하지 못한다. 일부 사람들은 그 부모의 거부를 쓸데없는 고집이라고 부른다. 일부 사람들은. 또 일부는 원칙을 고수한 덕분에 그들이 모든 종교를 통틀어 길이 남을 기나긴 순교자 목록에 오를 것이라고 본다. 리들리 선생, 남자답게 마음 편히 먹으시오. 우리는 오늘 영국의 등불이 될 겁니다. 신의 은총으로 결코 꺼지지 않을 등불이. 죽음을 고귀하게 만드는 대의가 있는 것은 분명하다. 하지만 순교자인 리들리, 레티머, 크랜머는 뾰족한 끝주의, 뾰족한 끝주의를 버리고 둥근 끝주의, 둥근 끝주의를 택하는 대신 차라리 화형을 당하겠다는 생각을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 뾰족한 끝주의를 버리고 둥근 끝주의를 택하는 대신 차라리 화형을 당하겠다는 생각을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 삶은 달걀의 껍데기를 어느 쪽부터 깨는지가 그렇게 중요한 문제였을까? 모르타라 가족이 무의미한 세례식을 통해 제공받을 수 있었을 기회를 스스로 차버린 것은 종교적 정신의 그런 완고한 혹은 관점에 따라서는 감탄스러운 확신 때문이다. 모르타라 가족이 무의미한 세례식을 통해 제공받을 수 있었을 기회를 스스로 차버린 것은 종교적 정신의 그런 완고한 또는 관점에 따라서는 감탄스러운 확신 때문이다. 넷째는 같은 맥락인데 여섯 살짜리 아이가 유대교든 기독교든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다는 말을 제대로 할 수 있었을까 하는 점이다. 달리 표현하면 알지도 못하고 이해도 못하는 아이에게 세례를 줌으로써 그, 그를 한 종교에서 다른 종교로 단번에 바꿀 수 있다는 생각은 불합리하다. 어린 모르, 모르타라에게 중요했던 것은 그의 종교가 아니라 부모와 가족의 사랑과 보살핌이었는데 정상적인 인간의 감정에 지독히도 둔감한 독신 사제들은 그에게서 그것들을 앗아갔다. 종교신앙에 강탈당한 정신은 너무나 쉽게 둔감해진다. 신체적 유괴가 없다고 할지라도 너무 어려서 아직 생각을 할 수 없는 아이에게 어떤 신앙의 소유자라는 꼬리표를 붙이는 것은 일종의 아동학대가 아니겠는가? 하지만 그 행위는 거의 의문시되지 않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예, 예, 오늘은 여기까지 사백팔십 페이지 모르타라의 일화였습니다.